유월 이십일 오늘은 스위스 떠나는 날이에요. 떠나는 날이라 날씨 되게 안, 조금 안 좋아요. 어, 막 안개 많이 껴서 원래 뭐지? 패러글라이딩 하려 했는데 못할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어제 묵었던 발머스 호스텔이라는 숙소예요. 이제 아침 일곱 시라 전 조식 먹으러 갈 거예요. 진짜 배고프다. 아, 여긴가 보다. 자리를 좀 잡을까요? 과일이랑 요플레랑 우유랑 대박, 시리얼 진짜 많아. 여기 조식 진짜 좋다. 커피도 이렇게 있고 빵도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어요. 조식 근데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. <clears throat> 요플레 빵 시리얼. 빵을 세 개나 가져. 이거는 뜨뜻한 우유고 이건 주스인데 진짜 맛있어. 섞인 주스. 조식 진짜 짱이에요. 먹어보자. 잘 먹겠습니다. 오트밀 너무 많이 팔아서 복숭아맛 요플레. 치즈랑 오이 오픈 샌드위치. 맛있어요. 빵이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책, 일반 책빵보다 더 맛있어요. 약간 음, 그냥 진짜 연한 우유의 소젖 같은 느낌 그냥? 엄청 묽어요. 되직하지가 않고. 음. 오이도 되게 두툼하고 우리나라 오이랑 좀 달라요. 두꺼워요. 맛있어요. 아삭아삭.
후추 뿌린 게 짱이야. 진짜 맛있어. 이 검정 색깔 되게 맛있어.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바삭바삭. 저는 지금 호수 근처에 와서 커피 마시고 있어요. 카페에서. 날씨가 좀 좋진 않지만 그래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곧 떠나서 아쉽지만 좀 정리 좀 하려고요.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비 엄청 쭈룩 들어가요. 와, 저 완전 발 묶였어요. 솔라 가는 거 탈 거예요. 도모도솔라에서 베니스 가는 기차로 갈아타려고요. 저는 이제 도모도솔라 역에 도착해서 저 외국인이랑 대화 엄청 했어요. 저 일단은 두 시 오십일 분 거여가지고 <gasps> 우와, 여기 마을 진, 진짜 예뻐요. 근데 이거 사진에서 잘 안 보여서 우와, 여기 거의 파리 아니에요? 우와, 대박이다. 여기도 뭔가 진짜 마을이 예뻐요. 쿱 있네. 왜 쿱이 있지? 어, 저 그럼 쿱 가서 뭐 좀 먹을까요? 마을 진짜 괜찮지 않아요? 여기 약간 모르겠어. 일단은 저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사서 먹으려고요. 좀 많긴 한데 여기는 좀 싼 편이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저 이거랑 이거 먹을 거예요. 이거는 오 점 일팔 유로고 이거는 일 점 오구 유로예요. 이탈리아가 훨씬 싼 것 같아요. 냠냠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음. <laughs> 진짜 딱딱해. <laughs> 거의 생수의 수준. 그래도 일 유로니까 뭐 맛있네요. 도모도솔라에도 쿱이 있어요. 여기 약간 프랑스, 아니 스위스랑 경계여서 그런가 봐요. 우와, 이거 뭔가 약간 느끼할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긴 해요. 고기 같아, 고기. 근데 제가 봤을 때 데펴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데필 수가 없으니까. 음, 데펴 먹어야 돼요. 엄청 느끼해요.
음, 다는, 이거 다는 못 먹을 것 같아요. 너무 양이 많아서. 음. 저 차가운 거 잘 먹어서. 근데 보이세요? 진짜 퍽퍽해요. 근데 여기는 진짜 싸요, 컵이. 좀 약간 물가 체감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좀 비싼 동네에 있다 왔잖아요. 파리도 좀 비싼 동네였고 스위스도 비싼 동네였잖아요. 그래서 확실히 여기 이탈리아 오니까 음, 좀 싼 것처럼 느껴져요. 거의 이 정도면 저 허세 아니에요? <laughs> 이탈리아에서는 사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. 되게 맛있고 경치가 되게 좋아요. 도모도솔라 역인데 경치가 좋아요. 근데 여기는 약간 이렇게 햄도 많이 있고 그래서 괜찮아요. 소세지랑 완두콩, 저 완두콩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올리브는 안 좋아해서 안 먹을 거긴 한데 저는 아마 마트 먹방 계속 찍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괜찮아졌어요, 사실. 얘랑 싸서 먹으려고요. 음. 제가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먹고 있답니다. 정말 날씨 어둡고 비 오거든요. 이거 맛있어요. 이거 괜찮아요. 왜냐면 이거 아예 덜 익은 거 아니에요? 좀 왜냐면은 고기가 눅눅해. 그러니까 뭔가 <laughs> 식감이 원래 내가 알고 있던 그 식감이 아니야. 웃기다. 근데 맛있어요. 근데 이탈리아어는 좀 어려워요. 저 계속 아까 막 시, 미 막 이러는 잘 못 알아듣겠어요. 그라지에만 알겠어요. 파리랑 스위스는 영어가 좀 통했는데 여기는 영어가 안 통할 것 같아서 좀 걱정해요. 이탈리아어는 아예 모르거든요. 제가 프랑스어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좀 했어서 아는데 이건 모르겠어요. 냠. 음, 맛있어요. 아, 그리고 여긴 프랑도 돼가지고 좋았어요. 제가 십오 프랑이 남았는데 동전은 안 되는데 지폐는 된대요.
Allora facciamo così, dimmi tu se passare stasera o domani alle due, mandami un messaggio prima delle sette.
음, 환동 번개쳐요. 빨리 먹고 들어가야겠어요. 아, 이 밥 근데 진짜 괜찮다. 제 스타일이에요, 완전. 아, 행복해요. 먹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, 여러분.
제가 음식점에 사실 제가 음식을 잘 많이 가려서 식당 가서는 좀 돈도 없긴 한데 식당 가서 먹는 거 좀 못 먹을 것 같긴 한데 저 같은 사람도 있을 테니까 마트에서 먹는 사람들, 먹고 싶은 사람들 제가 이거 진짜 강추해요. 저는 이제 두 시 오십일 분에 출발하는 도모도솔라 기차 탔어요. 도모도솔라에서 밀라노 가는 기차 탔어요. 저 일단 지금 밀라노 도착했는데 이 짐 찢어진 거 보이시죠? 이거 수선 좀 하고 다시 하려고요. 저 이제 다 정리하고 가고 있어요. 근데 엄청 큰 역이었어요. 사람이 진짜 많아요. 엄청 큰 역이에요. 이탈리아 정말 정말 더워. 일단 저 기차 타는데 진짜 엄청 더운 것 같아요. 옷을 갈아입어야겠어. 취소됐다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저는 다음 기차가 여섯 시 이십오 분에 있다고 해서 이공칠구 그거 타면 될 것 같아요. 와, 진짜 많이 된다는데 이렇게 많이 될 줄 몰랐어요. 진짜 엄청 지겨워요. 지금 거의 여섯, 일곱 시간은 기차를 탄 것 같아요. 아까 지연되고. 베로나에서 내릴 건데 언제 내릴지 모르겠어요. 간신히 탔어요. 와, 여기 좀 쾌적한 것 같아요. 너무 시원하다. 와, 진짜 엄청 오래 갔어요. 지금이 열 시 사십이 분이에요. 저 아까 열한 시 출발했거든요. 거의 한나절 왔네요, 한나절. 아무도 없어요. 이제 조금 있으면 내릴 것 같아요. 대빵 어둡다. 근데 이탈리아 좀 조심해야 되니까 조심히 숙소 가야 해요. 다시 이따 내리면 또 볼게요. 땅을 밟아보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제 빨리 숙-, 숙소 되게 가까워가지고 바로 가려고요. 저희는 숙소에 들어왔어요. 여기 호텔 유니버스 어쩌고 사십 유니버스 어쩌고라는 곳인데 여기 유-, 괜찮은 것 같아요. 위치도 가깝고 주인 아저씨도 친절해요. 이제 올라가려고요.